아, 물만두 위험한 게 뭔가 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
오케이. 우리의 비밀이야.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일본 교자 미안해. <laughs>
안녕하세요. 독일에서 온 엘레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호주에서 온 그레이스입니다.
일본에서 온 유리에입니다.
미국에서 온 일라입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에 온 지 1년 반 됐어요.
4년 정도 됐어요.
한 5년 정도 됐어요.
저도 똑같이 5년 정도 됐습니다.
5년, 와우! <laughs> 약간 한국 만두 생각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 김치만두인 것 같아요. 다른 나라 없을 거 아니에요. 김치는 한국 거니까.
맞아요. <laughs> 당연히 김치 딤섬 들어본 적이 없죠.
그러니까.
<laughs>
국수랑 같이 이렇게 올려서 먹는 물만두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요. 일본은 이제 군만두를 많이 먹는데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큰 판에다가 교자를 이렇게 속부터 다 만들어서 파티처럼 다 같이 먹는 교자 파티 같은 것도 가끔씩 해요.
저는 한국 와서 가장 먼저 먹어보는 만두는 그 떡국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만두였어요. <laughs> 친구의 가족 떡국 끓여주셨는데 만두를 국물 안에서 먹는 거 처음 봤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떡국인데 약간 저한테 만두가 주인공이었어요. <laughs>
길에서 그 김 엄청나게 만든 가게가 있잖아요. 그거 뭘 팔고 있지? 궁금하면서 무섭기도 했어요. 뜨거울까 봐 가까이 못 갔는데 이제 거기서 만두 파니까 바로 갔죠. <laughs>
바삭바삭한 그 식감 너무 좋아요.
일본에서 많이 먹었던 그런 느낌, 같은 느낌?
일단 비주얼 군만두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
저는 개인적으로 찐만두가 제일 기대돼요.
불쌍한 물만두.
잘 먹겠습니다.
음, 식감 좋아요.
맛있다. 생각했던 그 맛이에요. <laughs> 일본이랑 약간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막 양쪽 다 구워놨는데 이게 더 뭔가 바삭함을 두 배로 즐길 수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인정이요. <laughs> 이거 제일 좋아요. <laughs>
이거밖에 안 먹었잖아.
그래도 <laughs> 바삭바삭한 거 너무 좋아요.
일본 교자 미안해. <laughs>
생강 맛이 나요. 생강맛.
생강 들어가 있어요?
생강 있대요.
아, 생강, 오!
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. 왜냐면 튀김옷이 얇으니까 이건 그냥 완벽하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가 잘 어울려서 맛있는 것 같아요.
음,
쫀득쫀득해요.
당면이 있어요. 그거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근데 식감은 이거 더 좋아요.
아까 먹은 이거 구운 교자랑 느낌이 아예 달라요. 아예 뭔가 다른 만두 같은.
음,
이건 당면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당면하고 부추 맛이 훨씬 살아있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엄청 부드럽고, 아, 진짜.
찐만두라서 그 만두피 식감이 안 날 줄 알았는데 그 부드러운 식감이 나더라고요.
음,
속이 편한 식감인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리고 좀 더 건강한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사이즈 귀여워.
귀여워요.
한입 사이즈. 음. <laughs>
찐만두랑 비슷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먹어보니까 이게 더 뭔가 부드럽고 입안에서 바로 없어지는 느낌이고 이게 좀 더 쫀득하고 먹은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이건 뭔가 사르르 녹아버리는 느낌?
먹는 한입 사이즈라서 더 쉽게 먹을 수 있고 가족들이 막 먹고 싶으면 이런 음식이 좋을 것 같아요.
이거 조그만하다.
일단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 음,
이건 살짝 그거 같아요. 라비올리? 그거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.
음, 맞네.
식감이. 여기에다가 토마토 소스 뿌려 먹으면 어떤 맛일까 <laughs> 궁금하네요. <laughs> 물만두 위험한 게 딱 한 입 한 입 먹기 딱 적당하게 되어 있어서 계속 계속 먹게 되더라고.
어, 계속 들어가지.
물만두 우리가 막 제일 무시했는데 맛있어요.
근데 이제 완전 반했지. 아, 이거 진짜 귀엽게 생겼어. 똑같은 만두잖아요. 약간 그 당연히 만든 방법 조금씩 다르지만 완전 다른 음식인 것 같아요. 약간 맛만 생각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. 또 안주로 먹는 거면 이 만두는 맥주랑 잘 어울릴 것 같고 뭔가 막걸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
오케이.
속이 편한 거? 그리고 이 만두는 와인, 토마토 소스 뿌려 먹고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군만두도 샐러드에다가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
오,
왜냐면 튀김 만두만 먹으면 좀 속이 살짝 예민한 사람들이 그래도 튀긴 거 좀 예민할 수도 있으니까 야채랑 같이 먹으면 그것도 좀 많이 시원하게 느낄 것 같아요.
괜찮은데?
어, 그치? 그치?
아, 괜찮은데?
이거 우리의 비밀이에요. 오케이?
<laughs> 먼저 먹어봐야지.
<laughs> 어.
<laughs>
좀 바뀌었어요.
저는 별로 안 바뀌었어요. <laughs> 바삭바삭한 거 첫 번째예요. 이 물 만두 작아서 좋아요. 그리고 이거 <laughs> 마지막이요.
이 쫀득한 느낌이 속이랑 이렇게 어울려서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서 1등으로 올라왔고 <laughs> 이게 군만두가 2등, 얘가 3등.
저는 원래 찐만두를 선택했는데 물만두를 선택하겠습니다.
오.
처음 먹었을 때 한국 음식인데 제가 원래 익숙한 파스타 느낌도 나니까 또 새로웠어요. 신기했어요.
그럼 이제 친구나 가족한테 일단 만두부터
네네, 술이랑 같이 그다음에 해장으로 이거 국에 넣어서. <laughs>
완벽한 계획인 것 같아요.
솔직히 이거 먹는 게 진짜 재밌어요.
한 입이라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마 네.
일단 배가 많이 튼튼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만두의 다양한 모습 보게 됐으니까 약간 한 음식인데 거의 여러 가지 음식인 듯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
구운 거만 엄청 많이 먹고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맛으로 다양하게 비교를 하면서 먹어서 재밌었어요.
진짜 만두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냥 만두가 만두다로 계속 먹고 있었는데 물만두 때문에 새로운 제 뭐 창의력이 좀.
다 좋아요. 다 맛있었어요.
안녕.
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야? <laughs>